자, 우리 친구들, 오늘 배우는 게 이제 1단원 유한소수, 순환소수 끝나고 이제 두 번째 단원의 지수법칙, 제일 첫 시간이에요. 자, 지수법칙은요, 우리 고등학교 가서도 굉장히 많이 쓰이는 내용이기 때문에 정확하게 알고 있어야 돼. 자, 일단 지수법칙에서 제일 중요한 내용은 약속을 우리가 정확하게 알고 있어야 되는데, 지수라는 얘기를 언제 배웠냐면 우리 중학교 1학년 때 배웠어요. 중1 때. <laughs> 안 배웠는데 그러려고 그러지. 언제 배웠냐면 소인수분해할 때 배웠다. 자, 그래서 a 곱하기 a 곱하기 a를 우리 a의 세제곱이라고 쓰기로 약속했어. 거듭제곱 배우면서 배웠어요. 우리가 이때 이 a를 야, 너는 밑에 있구나, 밑이라고 부르고 이 곱한 횟수를 지수라고 부르기로 했어. 지수 아니야. 내 친구 지수 아니고 지수. 지수. 발음이 할 수 있지? 지수 아니고 지수. 곱한 횟수를 말하는 거야. 곱한 횟수. 이 곱한 횟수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렇게 하는 사람들이 있어. 2의 세제곱 2, 3은 6. 얘 지금 2하고 3을 곱하라는 얘기가 아니라 2를 3번 곱하라는 얘기야. 그래서 2 곱하기 2는 4, 4, 2는 8이에요. 곱한 횟수라 그랬어. 곱해진 개수. 2가 몇 번 곱해졌나요를 말하는 거야. 알겠어요? 그래서 6 아니라 그랬어요. 우리가 2, 3은 6은 뭘 말하는 거냐면 우리 초등학교 때 배워요. 2를 3번 더할 때 쓰는 게 2, 3은 6이에요. 2, 3은 6. 그지? 똑같은 걸 여러 번 더할 때 우리가 곱셈을 쓰는 거지. 여러 개를 곱할 때는 이 거듭제곱을 쓰는 거야. 이해되겠지? 자, 그래서 이게 다야. 지수법칙에서 제일 중요한 내용은 저거야. 지수가 곱한 횟수라는 거. 그치? 자, 그러면 여기 한번 볼게요. 자, 2의 제곱에다가 2의 세제곱을 곱하면 어떻게 될까요? 얘는 그럼 이렇게 하는 친구 있어? 2랑 3이랑 곱해야지. 그게 아니고, 자, 2의 제곱이라고 하는 건 2를 두 번 곱했단 얘기예요. 2의 세제곱은 2를 세 번 곱했단 얘기예요. 자, 그러면 2를 총 몇 번 곱하게 되나요? 이렇게 되는 거지. 당연히 2를 5번 곱하게 되네요. 그래서 이 5번은요, 어떻게 계산을 하는 게 좋을까요? 야, 너 몇 번 곱했어? 나 2번. 너는 3번. 그래? 그럼 우리 5번 곱했구나. 이렇게. 그래서 지수법칙에서 보세요. 첫 번째, A의 m제곱 곱하기 A의 n제곱일 때 밑이 같은 아이를 곱하게 되면 협상을 하는 거야. 너 n번? 나 n번. 그럼 우리 둘이 더한 거만큼 곱하게 되는구나. 그래서 밑이 같은 아이를 곱하게 되면 지수는 뭐 해주세요? 더해주세요. 이해됐죠? 어허. 자, 그 다음에 2의 5제곱 나누기 2의 세제곱이야. 얘는 어떻게 하는지 봅시다. 2의 5제곱이라는 말은 2를 5번 곱했다는 얘기야. 나누기라는 얘기는 이렇게 했다는 얘기잖아. 2를 3번 나누겠대요. 그럼 뭐가 일어나 얘들아? 약분이 일어나지. 약분하면 여기 전부 다 1 남는 거고, 그지? 그러니까 결국 2 몇 번 남아요? 2번 남네요. 그지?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약속할 거냐면 2 5번 나누기 2 3번은 5번인데 3번 나누니까 3번은 나눌 필요가 없었던 거야. 3번을 나누고 나면 얘는 결국은 2번이 남는구나. 자, 그래서 얘가 1번이고요. 2번. A의 m제곱 나누기 A의 n제곱을 할 건데 m제곱에서 n제곱을 나눈단 말이야. m번에서 n번을 나누는 거야. 빼는 거지. 덜어내는 거예요. 5번인데 3번 나누니까 3번을 덜어내겠다는 얘기지. 아, 그 n번은 3번은 곱할 필요가 없는 거구나. 그럼 2번만 곱해야지 뭐. 이런 뜻이야. 그래서 이때는 여기에서 얘를 뭐 할 거야? 뺄 거예요. 곱할 때는 지수끼리 더하고 나누기 할 때는 지수끼리 빼면 되는데 더할 때는 문제가 안 되는데 이제 빼기 할 때는 문제가 되는 게 봐봐. 우리 여러분들이 중학교 1학년 때 2 더하기 5는 다 한다? 근데 이제 2 빼기 5가 나오면 이제 계산을 못 하는 거였잖아. 아, 물론 지금 배웠으니까 하지. 그래서 우리가 이거를 마이너스 3 했더니 기억나지? 기억나요. 그래서 마찬가지야. 자, m이 n보다 크면 그냥 빼면 돼. 이렇게 5에서 3 빼면 2잖아요. 그죠? 근데 있잖아. 괜히 지웠다. 방금 한 것처럼 이렇게 하면 돼요. 맞아? 근데 이렇게 해보자. 둘이 똑같은 거야. 그러면 자, 2 곱하기 2 곱하기 2인데 나누기 잘 봐요. 2 곱하기 2 곱하기 2야. 세 번을 세 번으로 나누면 잘 봐요. 약분 1, 1, 약분 1, 1, 약분 1, 1 다 없어지고 1이 남지. 어떤 친구들은 내가 4분의 마사 얼마야 그랬더니 마이너스 0이요. 무슨 말 같지도 않은 소리야. 그지? 약분하고 남으면 1이 남는 거야. 분자 분모가 다 약분되면 1이 남는 거지. 그래서요. 결과만 보세요. 자, 밑이 같은 아이들끼리 나누기를 하면 여기서 여기를 빼라고 했는데 만약에 m하고 n이 같으면 선생님 얘는 a의 0이 되잖아요. m 빼기 n이 0이 될 거야. 그치? 근데 그게 약분하고 났더니 아, 그게 1이구나 라는 걸 알았어.
그래서 누군가의 0제곱은 약속이야. 0제곱이라고 하는 거 0을 곱하면 0 아니에요? 0이라는 수의 의미를 갖는 게 아니라 0제곱이라고 하는 건 한 번도 곱해지지 않고 다 약분되었다 뭐 이런 뜻이야. 2가 하나도 없잖아. 하나도 없는 이 상태가 뭐가 되는 거야? 1이 되는 거예요. 그럼 선생님 B의 0제곱은요? 그것도 1이겠지. 7의 0제곱은요? 그 7을 한 번도 안 곱하고 7이 다 약분됐다는 얘기니까 1이겠지. 100의 0제곱은요? 그것도 1이겠지. 그래서 어떤 수의 0제곱은 1이에요. 약속을 이렇게 하자. 이렇게. 자, 그 다음. 선생님, 여기 보세요. 만약에 A가 아니고 2라고 하자. 2의 세제곱 나누기 2의 5제곱 해볼게요. 얘는 그러면 2를 3번 있었는데 5번을 이렇게 나누겠대. 그러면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아니, 이건 2의 제곱이 밑에 있군요. 이렇게 되는 거야. 2의 제곱이 밑에 있군요. 그래서요. 얘가 원래는 지수 법칙을 하면 우리가 어떻게 하기로 배웠어? 3에서 5를 빼기로 했어. 그치? 그러면 마이너스 2가 되는데 이게 도대체 무슨 뜻이에요? 지수에 마이너스 2가 들어갔다 그랬어. 쌤이 아까 지수는 곱한 횟수인데 선생님 곱한 횟수가 마이너스 2라는 게 말이 돼요? 그러니까 말이 안 되잖아. 그래서 보니까 2의 마이너스 2제곱은 무슨 뜻이야? 이런 뜻이야. 아, 그러니까 이 두 번을 마이너스가 붙었다는 얘기는 분모에서 해라. 이 제곱이 분모에서 그런 일이 있었어. 그런 뜻이야. 아, 그래? 그러면 좀 지워볼게. 자, m이 만약에 n보다 작다면, m이 n보다 작아. 그럼 원래는 그냥 m에서 n을 빼면 되는데 음수가 나올 거 아니야. 그치? 이게 음수가 나와요. 그러니까 얘를 적을 때 이렇게 적자는 거야. 분모에서 n에서 m을 빼래. 그래야 양수 나오니까. n이 더 크니까. 그 다음 분의 1을 해주면 된다 이거야. 알겠어요? 이렇게. 나누기 할 땐 이렇게 적어주면 돼. 근데 이게 되게 거창하게 적었는데 별거 아니야. 실제 문제 풀어보면 별거 아니에요. 자, 그래서 우리가 이제 이런 식으로 문제를 풀어볼 건데, 자, 예를 들어 뭐 x가 3번 있고 y가 5번 있었어요. x가 2번 있고 y가 3번 있었어요. 그럼 어떻게 할까요? x는 x끼리 곱하고 y는 y끼리 곱하면 되지. x 3번에 x 2번이니까 x가 5번이에요. 둘이 더해주면 돼요. 곱하기 y가 5번에 3번이니까 8번이겠네요. 문자끼리니까 굳이 점을 안 써도 괜찮겠어요. 뭐 이런 식으로. 됐어요? 자, 그 다음 또 어떤 문제가 있을 수 있냐면 x 세제곱에 뭐 5승이 있었어. 아, 5승 너무 많다. 조금만 하자. 뭐 이런 문제가 있었다. x 세제곱의 제곱이라고 하는 건 x 세제곱 자체가 x를 3번 곱했다는 얘기인데 그걸 2번 했대.
그럼 어쨌든 x가 전체적으로 몇 번 곱해지게 되는 거야? 6번 곱해지게 되잖아. 그래서 우리가 얘랑 얘랑을 뭐 할 수 있었어? 곱할 수 있었어. 그래서 지수법칙 세 번째, a의 m승을 n제곱을 하잖아. 그럼 얘랑 얘랑 뭐 할 수 있었어? 곱할 수 있었어. 그래서 자꾸 이걸 곱하고 싶어하는 친구들이 있어. 곱하기 할 때는 지수는 더하는 거고 얘는 m승의 n승이라 m제곱의 n제곱이라 두 개를 곱하면 되는 거고요. 되겠어요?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이 뭐 예를 들어 2의 세제곱의 제곱에 뭐 2의 5제곱 있다. 그럼 얘는 얘대로 푸는 거야. 3, 2, 6 곱하기 2의 5제곱이야. 얘랑 얘랑 더해주는 거지 이렇게. 됐어요? 자, 그럼 문제를 풀어보는데 뭐 이런 거. x 세제곱의 네모에다가 x 2제곱을 했는데 x의 14제곱이 나왔어요. 얘 얼마일까요? 뭐 이런 문제를 물어볼 수 있잖아요. 그치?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일단 밑이 x로 똑같군요. 그럼 3 네모라고 하는 건 3 곱하기 네모를 했단 얘기고 더 곱하기니까 2를 뭐 했단 얘기야? 더 했단 얘기잖아. 그치? 그랬더니 14가 나왔대. 그래? 그럼 여기 12 되면 되네요. 12. 12 더하기 2가 14니까. 그럼 여기가 4 되겠네요. 이렇게. 알겠어요? 뭐 이렇게. 됐죠? 이렇게 하면 되겠고요. 자, 지수법칙 오른쪽까지 다 했으니까요. 요건 지워볼게요. 자, 그러면 우리 연습 한번 해볼까? x의 7제곱 곱하기 x의 3제곱 나누기 x의 2제곱 뭐 이런 문제가 있다. 그럼 사실 선생님은 문제 뭐 공식 써도 되긴 하는데 봐봐. x 7 곱하기일 때는 더하고요. 나누기일 때는 빼세요. 그래서 10 빼기니까 8 뭐 이렇게 해도 괜찮아요. 근데 내가 좋아하는 방법은 나는 이런 거 좋아해. 자, x에다가 7 곱하기 x 3개 나누기는 그냥 이렇게 쓰는 거야. 그래서 x만 따져보자. x 7개에 3개니까 10개인데 2개가 없어졌어. 8개 남았네. 뭐 이렇게. 그지? 공식 쓰는 것보다 그냥 저렇게 적어가지고 계산하는 게 빨라요. 그죠? 알겠지? 자, 그 다음에 뭐 x의 네모 제곱이 있었는데 x의 2제곱을 했더니 x의 5제곱이다. 얘 얼마냐? 얘는 <laughs> 봐봐. x의 네모 제곱이 있는데 2개를 했더니 5개 남았대. 2개가 밑에 있었다는 얘기는 2개 약분했는데도 불구하고 5개 남았다는 얘기 아니야. 그럼 7개였겠지. 뭐 이렇게. 됐어요. 근데 이걸 굳이 뭐 식으로 적어라 그러면 x에서 네모 빼기 2를 했는데 5제곱이야. 그러면 얘는 7이겠어요. 뭐 이렇게 적어줘도 괜찮아요. 되겠지? 자, 그렇게 해서 우리가 지수법칙을 기본적인 건 배웠고요. 자, 지수의 분배 이제 가볼 건데 이런 거.
뭐 제목이 거창한 거지 그냥 개념은 똑같아요. 지수는. 자, A의 M승이 있고 뭐 B의 N승이 있었는데, 아이고야, 얘를 복잡하니까 이렇게 하자. AB의 N제곱과 B분의 A의 N제곱이 있었어. AB의 N제곱이라고 하는 건, 자, N제곱 하니까 너무 어렵지 얘들아. 여기에 세제곱 한번 해보자. 그럼 이거는 AB, AB, AB인 거잖아. 그지? 그럼 A도 3번, B도 3번이잖아요. 그래서 이게 여기에도 영향을 주고 여기에도 영향을 줘요. 그러니까 이거 분배하라는 거지. 그래서 우리가 공식으로 따지면 AB의 N승은요, A도 N번, B도 N번이라는 얘기야. 자, 그렇게 따지면 마이너스 2, 뭐 A 제곱에 B 3승에 5승 뭐 이런 문제가 있다. 그럼 분배가요, 이게 봐, 마이너스 2 A 둘 B 셋이 전체 이런 게 몇 번 있었단 얘기야. 5번 있었단 얘기야. 그래서 마이너스도 5번 있고 2도 5번 있고 A제곱도 5번 있고 이런 뜻이거든. 그래서 각각 다 5제곱을 적용하면 돼요. 각각. 자, 마이너스도 5제곱 하니까 마이너스 홀수번이니까 살아있을 것이고요. 2를 5제곱 하면 32예요. A제곱이 5번이니까 A 10번 되겠네. A제곱 2번이 5번이니까 10번 있겠지. B 3번이 5번 있으니까 15승이겠네요. 이렇게. 딴 거 없어. 그래서 아, 이 안에 게 전부 5제곱의 영향을 받는구나. 부호, 계수, 문자 모두 5제곱. 그 얘기 하고 있는 거예요. 되겠어? 당연하지. 그럼 이건 분자도 n승하고 분모도 n승해라 이런 뜻이야. 자, 볼까요? 마이너스 y분의 2x 제곱의 세제곱이다. 이런 거는 마이너스 y분의 2x 제곱을 3번 하라는 거야. 이렇게. 알겠어요? 그럼 똑같아. 부호도, 계수도, 문자도 각각 모두 3번 해라는 거지. 그래서 마이너스지 일단. 마이너스가 3번이니까. 그 다음 2가 세제곱이면 8이에요. 8. 2, 3은 6 아니라 그랬어. 그 다음 x의 2제곱이 3번이니까 6번, y가 3번. 그 선생님이 잘 쓰는 요령이야. 그래서 나 한꺼번에 계산 안 하고요. 항상 따로따로 뜯어서 부호, 계수, 문자, 개별. 전부 다 따로따로 계산해주면 정말 간단하게 계산할 수 있어요. 알겠어? 이게 지수법칙이야. 뭐 따로 공식 외울 필요 없어요, 얘들아. 알겠지? 자, 연습 하나만 더 해볼까요? 자, 그래서 마이너스 3, x제곱에 y 4제곱이 있는데 얘를 뭐 제곱해라. 뭐 이런 문제가 있다. 부호, 계수, 문자 모두 다 제곱을 하세요야. 제곱. 마이너스가 제곱되면 사라지겠군요. 3의 제곱은 9가 되겠군요. x제곱이 제곱이니까 4번, y 4제곱이 2번이니까 8. 이렇게. 알겠지? 안 어렵죠? 다시 한번 볼까요? 마이너스 3분의 7 x y 세제곱에 4제곱 뭐 이런 문제가 있다. <gasps> 너무 크게 했다. 크게 했다.
2제곱 해보자. 2제곱. 자, 그럼 일단 마이너스가 제곱됐어요. 플러스 3도 제곱, x도 제곱, 7도 제곱, y도 제곱. 그래서 3을 제곱하면 9분의 7의 제곱은 49, x도 2번, y는 6번 이렇게. 안 어렵지? 그래서 부호, 계수, 문자 모두 다 이 제곱의 영향을 받는다는 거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근데 여기 앞에 마이너스가 만약에 붙어 있다. 그럼 이거 최종적으로는 마이너스일 것이고, 여기도 마이너스가 뭐 붙어 있다. 그럼 요거 먼저 푼 다음에 마이너스 나중에 이렇게 붙여주면 될 것이고. 알겠어요? 자, 이런 식으로 우리가 풀어주면 되겠어요. 그래서 지수법칙에서는 그렇게 어려운 게 없는데 이제 여러분들이 문제에서 뭐 이런 거. 자, 뭐 이런 게 있었다. 문제를 뭐 2승, A승, 6승, 얘가 B? 이렇게 해볼까? B? B. 뭐 이렇게 있었대. 근데 답이 5승을 해야 되겠구나. 5승? 뭐 이렇게 했는데 만약에 얘들아 여기가 y에 15가 나왔다. 여기를 봐봐요. y에 15가 나왔다. 그럼 얘랑 얘랑 우리가 적용을 해가지고 이게 5의 영향을 받아서 15를 만든 거니까 b가 얼마면 되겠어? b는 3이면 되겠죠. 그지? 그 다음에 마이너스 3의 5승이야. 이게 부호를 포함해서 계수가 되는 거야. 자, 마이너스 3의 5승이니까 마이너스가 살아있고 3의 5승이 243인가요? 그렇지. 이렇게 될 것이고 x에 뭐 5a가 될 거야. 이렇게. 이렇게. 근데 이제 만약에 뭐 문제에서 요게 뭐 10이다. 그러면 a가 2인 거지. 이런 식으로. 되겠어요? 그래서 우리가 문제 풀 때요. 이렇게 계수랑 문자를 따로 자꾸 뜯어서 생각하는 습관을 들여야 돼. 알겠지? 그래야 문제 풀 때 여러분들이 조금 더 편하게 풀 수 있어. 자, 그래서 지수법칙을 충분히 연습하고요. 이제 단항식의 계산 문제 풀어보도록 할게. 또.